좁은 길을 걸어가는 순례자 여러분, 주 안에서 한 주간 평안하셨습니까? 우리 이제 찬양으로 다 같이 하나님께 영광 돌리시며 주일 예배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시도록 하겠습니다. 내 삶을 모두 주께 드리니 그저 주님 곁에 나 머물기 원하네. 주 앞에 모인 우리 모두가 이제 주님의 영광 바라보길 원하네. 주 이곳에 우리 곁에 이제 영원히 머무소서. 주 영광 볼 때에 우리 삶을 주께 드리네. 찬양받기 합당하시니 나의 주인 되신 분, 그분은 만왕의 왕. 그 보좌 앞에 모두 절하니 어둠은 걷히고 주 영광 가득해. 주 이곳에 우리 곁에 이제 영원히 머무소서. 주 영광 볼 때에 우리 삶을 주께 드리네. 주 이곳에 우리 곁에 이제 영원히 머무소서. 주 영광 볼 때에 우리 삶을 주께 드리네. 그가 사랑으로 내려와 우리 자유케 하니 주 안에서 우린 춤추네. 주의 임재 안에 우리 모두 기뻐 노래하네. 이제 영원히 외치리라. 그가 사랑으로 내려와 우리 자유케 하니 주 안에서 우린 춤추네. 주의 임재 안에 우리 모두 기뻐 노래하네. 이제 영원히 외치리라. 주 이곳에 우리 곁에 이제 영원히 머무소서. 주 영광 볼 때에 우리 삶을 주께 드리네. 주 이곳에 우리 곁에 이제 영원히 머무소서. 주 영광 볼 때에 우리 삶을 주께 드리네. 주 이곳에 우리 곁에 이제 영원히 머무소서. 주 영광 볼 때에 우리 삶을 주께 드리네. 오, 주님의 마음 있는 곳, 주님의 시선 있는 곳 내가 있기 원하네. 광야에 꽃을 피우시고 사막에 강물을 내시는 주의 놀라운 손길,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주의 말씀은 영원하네. 전능하신 주 거룩하신 왕 주님의 말씀 이루시네. 나의 맘 주의 성전이 되어 영원한 주의 말씀을 향해 주의 마음 있는 곳으로 나의 삶 주의 말씀을 따라 이루실 주의 나라를 향해 주의 시선 있는 곳, 주님의 마음 있는 곳, 주님의 시선 있는 곳 내가 있기 원하네. 주님의 마음 있는 곳, 주님의 시선 있는 곳 내가 있기 원하네.
나의 맘 주의 성전이 되어 영원한 주의 말씀을 향해 주의 마음 있는 곳으로 나의 삶 주의 말씀을 따라 이루실 주의 나라를 향해 주의 시선 있는 곳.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이루어 주실 하나님 나라를 기대하며 예배 가운데 나아갑니다. 주님, 오늘 우리에게 동일한 성령의 기름 부으심으로 임하여 주셔서 우리가 시공간을 초월하여서 임재하시는 하나님을 느끼며 살아계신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금 특별히 한 주간 주님 뜻대로 살지 못했던 부분들, 부지부식간에 지었던 죄들이 있다면 아버지 새 사람의 삶으로 나아가기 위하여서 암담한 현실과 있는 우리에게 있는 죄악들을 그대로 주님께 올려드리오니 주님께서 받으시고 선으로 변화시켜 주시옵소서. 예배드리는 심령 위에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 부어주시고 정결케 하여 주셔서 하나님 말씀을 받들어 깨달아 또 새 사람으로 살 수 있는 힘과 지혜, 용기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 찬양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마가복음 십 장 십칠 절에서 이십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제 마가복음 십 장 십칠 절에서 이십칠 절까지의 말씀을 봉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길에 나가실새 한 사람이 달려와서 꿇어 앉아 묻자오되 선한 선생님이여, 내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어찌하여 나를 선하다 일컫느냐? 하나님 한 분 외에는 선한 이가 없느니라. 네가 계명을 아나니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거짓 증언하지 말라, 속여 빼앗지 말라, 네 부모를 공경하라 하였느니라. 그가 여짜오되 선생님이여, 이것은 내가 어려서부터 다 지켰나이다. 예수께서 그를 보시고 사랑하라, 하, 사랑하사 이르시되 네게 아직도 한 가지 부족한 것이 있으니 가서 네게 있는 것을 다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라. 그리하면 하늘에서 보화가 네게 있으리라. 그리고 와서 나를 따르라 하시니 그 사람은 재물이 많은 고로 이 말씀으로 인하여 슬픈 기색을 띠고 근심하며 가니라. 예수께서 둘러보시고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재물이 있는 자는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기가 심히 어렵도다 하시니 제자들이 그 말씀에 놀라는지라. 예수께서 다시 대답하여 이르시되 얘들아, 하나님의 나라가 들어가기가 얼마나 어려운지 낙타가 바늘귀로 나가는 것이 부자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것보다 쉬우니라 하시니 제자들이 매우 놀라 서로 말하되 그런즉 누가 구원을 얻을 수 있을까 하니 예수께서 그들을 보시며 이르시되 사람으로는 할 수 없으되 하나님으로는, 하나님으로는 그렇지 아니하니 하나님으로서는 다 하실 수 있느니라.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기준으로 바라보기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본문 말씀은 부자 청년에 관한 예수님의 교훈이 담긴 말씀입니다. 우스갯소리로 어, 현대 기독교인들이 가장 싫어하는 말씀 중에 하나다라는 말들이 있어요. 부자가 되고 싶은데 부자가 되면 하나님께서 나라, 하나님 나라에 못 들어간다라고 좀 이야기하시는 것 같아서 말이죠. 이 말씀은 단순히 재물에 관한 말씀이 아니라 지난주 말씀과 연계해서 봐야 할 천국에 관한 또 하나님의 기준에 관한 이야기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지난주에 어떤 말씀을 봤죠? 어린아이와 같이 되지 아니하면 천국에 결단코 갈 수 없다라고 한 시점에서 이 부자 청년이 예수님에게 나온 거예요. 그 맥락을 가지고 성경을 봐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을 통해 우리의 가치관이 변화되고 하나님의 기준을 깨달아 거듭난 그리스도인으로 새 사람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이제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김정은 씨가 씨에프를 찍었죠. 옛날에 이천 년대 초반에 대한민국을 강타했던 유행어 부자 되세요 라는 씨에프가 있었습니다. 비씨카드의 어, 한 장면인데요. 비씨카드 씨에프의 한 장면이었는데 이 부자 되세요 라는 말이 굉장히 충격적으로 들려왔어요. 그동 이전까지 시대상으로는 대놓고 부자 되세요라고 축복하진 않았거든요. 덕담을 부자 되세요라고 하진 않았거든요. 그런데 이 씨에프가 나오고 나서부터는 이제 덕담을 할 때 부자 되세요라는 덕담을 하기 시작했어요. 이것은 곧 우리나라 이 사회에 만연한 황금 만능주의의 시작이 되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부자, 곧 잘 사는 것의 기준이 부자가 돼버렸다라는 거예요. 돈이 많아야 잘 사는 걸로 사람들이 인식을 하기 시작했고, 돈이 많은 사람이 존경받기 시작했고, 돈이 많으면 뭐든지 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기 시작했습니다. 그게 이천 년대 초반이에요. 이 씨에프가 이천이 년에 나왔거든요. 이십 년이 지난 지금 대한민국 사회는 더하면 더했지 결코 덜하지 않다라는 사실 여러분들 실감하실 겁니다. 실제로 우리 십 대들에게 한 가지 조사를 한 게 있어요. 어, 뉴스에 방영이 됐습니다. 엠비씨, 뭐 케이비에스 할 것 없이 와이티엔까지 싹, 어, 발표가 됐던 내용인데, 우리 초등학생에게 십억을 주면 일 년간 감옥에 가겠다. 십억을 주면 일 년간 감옥에 가겠다. 그렇게 하겠다라고 하는 학생이 초등학생 중에는 십이 퍼센트, 중학생에는 이십팔 퍼센트, 고등학생에는 사십사 퍼센트. 오늘 요 화면에 나오진 않았지만 대학생은 오십육 퍼센트까지 어, 가는 조사 결과가 있었습니다.
어, 와이티엔 조사도 별반 다르지 않죠. 십육 퍼센트, 삼십삼 퍼센트, 사십칠 퍼센트. 거의 나이가 먹으면 먹을수록 아이들이 돈에 대한 가치를 알면 알수록 일 년쯤 감옥 가는 대신에 십억을 받는다. 어, 평생 벌 돈인데 나 충분히 갑니다 라고 하는 아이들이 절반이 넘는다라는 거예요. 돈만 벌면, 부자만 되면 감옥 가는 거 아무것도 아니다. 일 년 갔다 오는 거 아무것도 아니다 라고 생각할 만큼 황금 만능주의가 판을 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오늘 성경을 통해서 부자가 재물이 많은 게 잘 사는 것에 기준이 되어서는 안 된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물론 우리는 우주를 창조하신 하나님을 아버지로 두고 있고 우리 그리스도인은 이 아버지의 풍성함을 누릴 수 있는 권리가 있어요. 그리스도인들이 이 땅에 살면서 억지로 청빈한 삶을 위해서 가난하게 살아가야 할 필요는 절대로 없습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주시는 복, 아브라함의 복, 요셉의 복, 다윗과 솔로몬의 복 다 거부했어요. 거부. 그런데 그게 목표가 되어서는 안 된다라는 거죠. 삶의 목적이 되고 삶의 목표가 되어서는 결코 안 된다라는 겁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 모든 재물의 복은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거잖아요. 하나님을 누릴 때 보너스로 따라오는 거예요. 하나님과 먼저 관계가 전진이 되어야 그것들이 따라오는 건데, 이 본질을 제쳐두고 물질만 쫓으면 하나님과의 관계는 망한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망하면 지옥에 갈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맥락이 예수님께서는 이 부자 청년에게 어, 가진 것을 다 팔아 나를 쫓으라. 나와 먼저 관계를 맺어라. 그러면 그 세상의 모든 부는 아무것도 아니다. 이 세상을 다 가진 것보다 예수님 한 분 가지는 게 더 중요하다라는 것을 가르쳐주고 계시는 겁니다. 그럼 성경이 말하는 잘 사는 것의 기준은 무엇입니까? 잘 사는 것의 기준. 오늘 성경이 말하는 잘 산다는 것의 기준. 첫 번째, 영생을 준비하며 살아가고 있는가를 체크해 봐야 돼요. 두 번째, 하나님의 가치관으로 세상을 살아가는가 체크해 봐야 되고, 세 번째, 거듭난 새 사람의 삶을 누리고 있는가. 이 세 가지가 하나님 아버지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바라는 거듭난 사람, 예수 그리스도로 중생된 사람, 옛사람의 죽었음을 깨닫고 새 사람으로 사는 사람의 삶을 원하신다라는 거예요.
자, 성경 말씀. 요한복음 십칠 장 삼 절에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니이다 라고 돼 있죠. 영생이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선물인데 궁극적인 선물이고, 영생을 통해서 하나님 아버지가 하나님 아버지와 연합하며 살아가고 평, 어, 천국에 가서도 하나님 아버지와 영생을 누리는 게 하나님 아버지의 목적인데, 이 영생의 의미는 뭐냐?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다 라는 거예요. 아는 것. 여기서 아는 것은 뭘까요, 여러분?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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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 이 단어가 가지고 있는 의미가 뭘까요? 단순히 지식적으로 안다라는 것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지식적으로 안다. 내가 예수님을 지식적으로 들어서 안다에 그치는 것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이 안다라는 말은 부부간의 친밀함을 나타내는 단어예요. 부부가 남자가 여자를 알고 여자가 남자가 안다 라고 할 때 그 부부간의 친밀함에 아는 정도를 이 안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경험적으로 경험되어진 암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즉 예수님과 인격적인 관계를 맺어서 예수님이 어떤 분이고 예수님이 나를 어떤 분이 나를 어떻게 생각하는가를 알고 그 생각으로 서로 교통하고 교제하고 예수님과 동행하는 사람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단순히 예수님을 들어서 아는 것에 그치는 사람을 말하는 게 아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모든 순간에 하나님 예수님을, 성령님을 알고 있는가? 나는 더 하나님 아는 것에 힘쓰고 있는가? 나는 더 예수님 아는 것에 힘쓰고 있는가? 나는 더 성령님의 교통하심에 집중하고 있는가를 생각해야지 영생에 들어가는 것이지, 그냥 들어서 예수님이 누군지 아, 안다, 그 정도에 그쳐서는 절대로 하나님이 허락하신 나라에 들어갈 수가 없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가치관으로 세상을 살아가는가? 영생을 준비하고 살아가는 사람이라면 하나님의 가치관으로 세상을 살아갑니다. 로마서 십이 장 이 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하시죠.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라고 말입니다. 이게 하나님이 원하시는 세상을 살아가는 방법이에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는 것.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면서 세상과 구별된 삶을 살아라. 그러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가치관이 필요한데 하나님의 가치관은 어디에 나와 있습니까? 성경 말씀에 나와 있다고요. 성경 말씀은 무엇으로 이루어져 있습니까? 예수님의, 예수님이잖아요. 예수님이 하나님의 말씀이시잖아요. 하나님 예수님이 가치관이 되어야 된다라는 것이죠. 세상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사셨을까? 내가 이 순간에 예수님이라면 이 상황에서 어떻게 하셨을까가 기준이 되어야 된다고요. 그게 새 사람이 살아가는 방식이다라는 겁니다.
그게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온전하게 우리를 위해서 선하신 뜻으로 구별해 놓으신 뜻이다라는 거예요. 자, 세 번째, 거듭난 새 사람의 삶을 누리고 있는가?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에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거듭난 새 사람. 사람이 어떻게 거듭날 수 있겠어요? 어떻게 다시 어머니의 자궁 속에 들어갔다 나올 수 있겠어요? 니고데모가 그런 질문을 했죠. 그러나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어떻게 말씀하셨습니까? 물과 피로 거듭난다. 물과 피. 성령의 세례와 예수님의 보혈로 우리가 새롭게 되었고, 그것을 받아들이고 나의 옛사람은 죽었다라는 것을 깨닫고 이 옛사람으로 반응하는 것들의 모든 반응을 다 원천 차단하는 겁니다. 그것이 바로 새 사람의 삶이에요. 죄를 짓고자 하는 본성, 죄를 지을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하는 그 생각 다 차단하는 겁니다. 그게 옛사람의 죽었음을 깨닫는 거예요. 자, 오늘 본문 말씀은 이 부자 청년을 통해서 단순히 부자가 성경에 하나님 나라에 못 들어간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부자가 되기 위해서 살아가면은 하나님을 놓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강조하고 계시는 겁니다. 하나님을 누려야, 하나님을 누려야 풍성한 삶을 얻는 것인데, 풍성한 삶을 위해서 하나님을 등한시하게 되고 내가 필요한 게 다 얻어지면 하나님을 찾지 않기 때문에 이 낙타가 바늘귀를 통과하는 것보다 부자가 천국에 들어가는 것이 더 어렵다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그래서 성경이 말하는 기준, 영생을 준비하며 살아가고 있는가? 하나님의 가치관으로 세상을 살아가고 있는가? 거듭난 새 사람의 삶을 누리고 있는가? 이 세 가지를 항상 늘 점검하셔서 하나님의 기준으로 나를 바라보고 하나님의 기준으로 세상을 바라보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오늘 본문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주님 뜻대로 살기로 했네 찬양 드리시며 준비하신 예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시겠습니다. 주님 뜻대로 살기로 했네. 주님 뜻대로 살기로 했네.
주님 뜻대로 살기로 했네. 뒤돌아서지 않겠네. 뒤돌아서지 않겠네. 어떠한 시련이 와도 수많은 유혹 속에도 신실하신 주님 약속 나 붙들리라. 세상이 이해 못하고 우리를 조롱하여도 신실하신 주님 약속만 붙들리라. 결코 돌아서지 않으리. 세상 등지고 세상 등지고 십자가 보네. 세상 등지고 십자가 보네. 세상 등지고 십자가 보네. 뒤돌아보지 않겠네. 뒤돌아서지 않겠네. 어떠한 시련이 와도 수많은 유혹 속에도 신실하신 주님 약속 나 붙들리라. 세상이 이해 못하고 우리를 조롱하여도 신실하신 주님 약속만 붙들리라. 결코 돌아서지 않으리. 어떠한 시련이 와도 어떠한 시련이 와도 수많은 유혹 속에도 신실하신 주님 약속 나 붙들리라. 세상이 이해 못하고 우리를 조롱하여도 신실하신 주님 약속만 붙들리라. 결코 돌아서지 않으리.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부자 청년의 말씀을 통하여서 부자가 되는 것이 삶의 목표가 아니라 영생을 깨닫고 하나님의 가치관으로 세상을 구별하여 살아가고 새 사람의 삶에 누리는 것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인 것을 깨닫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계속해서 말씀으로 우리에게 새 사람의 삶의 깨달음을 허락해 주시는 하나님의 이름을 찬양합니다. 우리가 더욱 깊은 주의 임재 가운데 나아가게 하시고 새 사람의 삶을 잘 누리며 거듭난 그리스도인답게 살아갈 수 있도록 힘과 지혜와 믿음, 용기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또 이 미약한 제단에 돕는 손길들 주님께서 아시오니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하나님의 축복으로 갚아주시고 세워주셔서 또 삶의 열매가 맺힐 수 있도록 주님께서 풍성한 삶을 인도하여 주시길 소망합니다. 하나님 누리는 것에 더 힘쓰는 우리 그런 좁은 길 걸어가는 순례자들 되게 하여 주실 줄로 믿사오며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를 드리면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무한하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그 크신 사랑과 성령 하나님의 감화감동 교통하심이 이제 부자가 되는 것에 삶의 기준을 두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기준으로 세상을 바라보기로 다짐하는 모든 좁은 길을 걸어가는 순례자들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